대통령실 출입기자단에 김어준의 뉴스공장, 고발뉴스, 취재편의점 소속 기자가 포함되자 기존 레거시 미디어의 반발이 거센데요. 진보 성향 미디어오늘 기자가 신규 출입매체 선정 기준을 질문하는 게 눈에 띄입니다.
최근에 세계 매체 신규 출입한 거 두고 관심이 좀 높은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 청와대 때는 소통하는 청와대 실현하겠다 이러면서 공개적으로 출입기자 신규 등록 공고를 내고 그리고 그 결과 좀 상당수 매체가 들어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공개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 해석이 나오는 상황 같아서.
근데 구독자 12만 수준의 언론 옴부즈맨 미디어오늘이 대통령실 출입기자단에 속해 있는 것도 웃긴데요. 관련한 장인수 기자 이야기 들어보시죠.
아니 기자가 뭐 그렇게 잘난지를 모르겠는데 되게 스스로들 잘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음,
되게 되게 이 어깨뽕 자기네들이 뭐 대단한 뭔 줄 알아. 지금 행동하는 거 보면 딱 그렇잖아요.
음.
이거는 딱 정해져 있는데요. MBC, KBS 떨어지면 조선일보 갑니다.
그렇지.
그냥 이 얘기밖에는 그냥 얘네들 정신을 못 차려요. 어차피 예, 출입기자단 그냥 노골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아, 아,
MBC, KBS 떨어지면 가는 데가 이제 조중동이에요.
음.
예, 예.